아, 좀 고추만 작으면 이렇게 입고 나가도 되긴 하는데 사람들이 변태를 할 거 아니에요, 얘를. 아니, 고추가 뭐 눈에 확 띄니까 난 배꼽만 하면 이렇게 입고 다녀도 되는데, 그지? <laughs> 이러고 그 아빠 변태 소리 들어요, 그죠? 발. 뽀뽀 뽀뽀 뽀뽀. 발, 발, 아니 발. <laughs> 안 한대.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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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, 뛰, 옳지, 뛰, 뛰, 옳지. 오, 지금 덤빈 거 보였어요? 너 아빠한테 덤빈 거야 지금? 너 꽁냥이한테는 안 그러면서 왜 아빠한테만 그래? 아빠가 뭐 어떻게 했다고 아빠가. 아, 그게 놀랄 일이야 이게. 비닐봉지 좀 이렇게 했다고 놀랄 일이냐고 그게. 어? 아빠 정말 개서운해. 아, 서운하잖아요. 아빠한테만 물고, 아빠한테만 승질 부리고. 미워! 뭘 또 뭐라 그랬다 또 삐져가지고. 네가 아빠 몰라 그랬잖아 새끼야. 꽁 오빠가 몰라 그랬어. 아빠. 아빠 안아줘. 일로 와, 아빠 또 안아줘 아빠.
마이크 건드리더라. 뭐? 아니, 아빠가 얘를 때렸어. 너를 때렸어. 그냥 장난삼아 한번 그 봉지 한번 때린 거 아니야, 친 거. 근데 네가 덤벼 들었고. 근데 꽁냥이가 항상 그러잖아. 너 그냥 갑자기 달려들고 너 귀때기 물고 고추도 무는데 꽁냥이한테 한 번도 안 그러고. 눈, 얼굴 방향 똑바로 하고 아빠 쳐다보고 눈깔만 <laughs> 돌려가지고 아빠 쳐다보지 말고. <laughs> 네가 가르쳐놨어? 너도 이 새끼 이렇게 삐지는 거 배우면 너도 안 되는 거지, 아빠한테. 어? 너 이 새끼 아빠한테 이게 맴매면 너도 맴매 맴매. 어? 오빠 보고 지금 너도 지금 따라. 꽁냥이도 그래. 삐진 거 따라하고. 얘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. 나도 삐졌다는 걸 강하게 보여줄게, 나도.
아, 근데 꽁냥이는 삐질 일이 없거든요? 꽁냥이는? 왜 왔어? 삐지면 서로 생각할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아빠는 아빠만의 공간에서, 너희들은 너네만의 공간에서 각자 생각을 하자고 정리를 하고, 이게 정말 삐질 일인가? 내가 왜 화를 내야 되는 건가? 어? 또 나중에 어떻게 화해를 해야 되나 그런 거 생각을 하고 나중에 와. 나중에 와, 나중에. 딴 데 가. 거기 있어, 그럼. 딴 데 가. 따라오기만 해봐. 아빠 완전 삐졌어, 진짜. 아빠.
왜 왔어? 아, 뽀뽀, 일로 와. 진짜. 아빠도 담아두는 성격 아니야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, 아빠 뽀뽀, 아빠 뽀뽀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, 뽀뽀. 아빠 뽀뽀. 우리 화해한 거야? 응? 꼭 우리 화해한 거야? 어? 너도 이렇게 뽀뽀해줬고면서 왜 그 아빠한테 왜 자꾸 삐진 척 그러냐? 응? 꽁냥이가 보고 배우잖아. 응? 이제 안 삐지는 거야. 고개 돌리고 있기 없기. 어? 알았어? 악수. 악수. 화해. 이제 안 삐지는 거야. 얘 풀어줬더니 또 얘가.